군산 지중해 무인텔 스마트 각방 전기보일러 설치 공사. 지중해 무인텔은 최초 건축 시 초절전 히팅 케이블 방식을 선택하여 난방을 하였으나 단선 및 누전으로 인하여 사용이 어려웠습니다. 히팅 케이블 고장으로 그 위에 필름을 설치하였으나 잦은 고장으로 스마트 각방 전기보일러를 설치하였습니다. 설치 영상을 시작합니다. 엑셀 파이프 신설을 위하여 기존 가구류를 모두 정리하여 욕실로 이동 조치하였습니다. 엑셀 파이프 설치 핀을 균일한 간격으로 설치합니다. 십오 밀리미터 엑셀 파이프를 일정한 간격으로 시공합니다. 크랙 방지를 위하여 그물망을 깔아줍니다. 일 대 삼 몰타를 방통기계로 시공합니다. 주위에 튀지 않도록 최대한 신경써서 타설합니다. 타설 후 이 차 오염을 방지하기 위하여 바로바로 닦아냅니다. 양생 뒤 미리 빼둔 엑셀 라인과 연결된 호스와 스마트 각방 전기보일러를 연결하여 설치한 모습입니다. 데코타일 설치된 모습입니다. 가구를 원위치하고 컴퓨터와 티비 등 인터넷을 연결한 모습입니다. 설치 및 원상 복구를 모두 마친 모습입니다. 군산 지중해 무인텔은 최초 초절전 히팅 케이블로 건축되었으나 누전 및 단전으로 인하여 필름 시공하였습니다. 필름 난방은 바닥만 따뜻하여 공간 난방이 부족하였습니다. 십 객실 엑셀 파이프를 신설하여 스마트 전기보일러 설치 후 공간 난방으로 따뜻한 객실이 완성되었습니다. 엑셀 신설 시공도 주 일손 개발입니다. 영업에 지장 없도록 가구 이동부터 타설 시공까지 한번에 주인 정신으로 시공합니다. 연료비는 절감되며 공간 난방으로 손님이 만족하는 스마트 각방 전기 보일러. 문의사항 공육삼 팔오이 팔팔팔 육 번입니다.